도와 돈 달라고 어렵지만 아무도 도와주지 못했습니다.
여기가 지금 암 때문에 좁아져 있는 상태예요. 그래서 이 부분을 빨리 수술을 해서 제거를 해야 된다는 거예요. 이 부분을 절제를 한 다음에 서로 이어주는 사진이에요.
어, 다행히 절제는 잘 했습니다. 그러나 어, 임파선에 전이가 어, 발견이 됐고 지금 삼 기에 속하는 재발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어, 삼 주 간격으로 여덟 차례 앞으로 시행할 계획으로 있습니다.
도와주세요. 저는 여섯 살 아들이 있습니다. 계속 보고 싶어. 저는 살려주세요. 아들은 혼자 남겨 둘 수
어, 그래. 그 막상 열어보니까 조그만 구멍으로.
없어요.
환자는 성공적으로 대장암 수술을 마쳤습니다. 그리고 대자인병원에서 의료비 후원을 해주었고 베트남 다문화 가족 및 단체를 통해 일부 지원을 받아 항암 치료를 시작할 수 있었습니다. 현재는 이천십구 년 팔월 이십이일 체류기간 만료로 베트남으로 돌아갔지만 이후 환자는 항암 치료를 위해 의료비자를 발급받아서 한국으로 다시 돌아올 예정입니다. 대자인병원은 국적 인종을 초월하여 꼭 치료가 필요한 환자분들을 도와드리고 있습니다. 여러분들의 따뜻한 손길을 기다립니다.